여러분은 혈액형에 따라서 성격의 차이가 있다는 혈액형 성격설을 믿으시나요? 여기 십 년째 이런 유사과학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원 씨의 남편인데요. 평범한 직장인인 원 씨의 남편은 연애 때부터 온갖 유사과학과 음모론을 사실인 양 믿으면서 지나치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문제는 최근 초등학생이 된 아들에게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유사과학을 교육시킨다는 건데요. 이제는 지구 평면설까지 얘기하는 남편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다는 원 씨. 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자, 오늘 사연 뭐 유사 과학을 믿는 남편 때문에 미치겠다라는 내용인데 실제 사연을 저희가 좀, 아, 이게 좀, 좀 너무 특이해서 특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내용을 각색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도 유에프오 뭐 이런 거에 심취해 있는 사람을 좀 알긴 아는데, 야, 이거 일단 내용 들어가 보죠.
네, 일단 원 씨는 평범한 회사원인데 남편이랑 결혼 구 년 차고요. 여덟 살 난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둘은 소개팅으로 처음 만났는데 그때 남편이 가장 처음 한 질문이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거였습니다. 그때부터 좀 이상하긴 했는데 일단 저 A형인데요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굉장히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는데 어, 왜, 왜 물어보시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남편이 제가 O형이거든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O형 남자랑 A형 여자 궁합이 구십오 퍼센트다. 지난번에 에이비형 여자를 만났었는데 에이비형 여자랑은 궁합이 삼십오 퍼센트여서 그런지 끝이 너무 안 좋았다. 그래서 자기가 O형 여자를 너무 만나고 싶었는데 마침 원 씨가 딱 나타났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좋아했다는 겁니다. 이때부터 좀 이상하기는 했는데 일단은 좀 분위기를 풀어보고자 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요. 유머러스한 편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웃으면서 이때는 넘어갔다고 합니다.
하필이면 소장님이 O형이에요.
네, O형입니다. <laughs> 네, 근데 혈액형은 사실 좀 과학적이지가 않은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로 제가 좀 명랑하고 <laughs> 좀, 좀 적극적인 것도 있고 사람 너무 좋아하고 이래서 저 O형인 것이 내 성격하고 잘 맞아라고 생각은 했지만 사실은 이게 과학적으로나 심리적으로는 전혀 근거가 없죠.
음. 자, 소장님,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사연자가 그걸 되게 맹신하, 그러니까 예전에는 혈액, 혈액형, 요즘에는 엠비티아이 약간 좀 그러는데 엠비티아이에 비해서 이 혈액형으로 뭔가를 거진다 판단하고 이거는 많이 좀 떨어지잖아요.
네. 사실 엠비티아이는 그래도 너무 맹신하는 거는 심리검사 하나에 너무 맹신하는 거는 저도 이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적어도 엠비티아이는 우리 심리검사를 얘기할 때 신뢰도와 타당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신뢰도와 타당도가 높아서 잘 검증된 검사는 우리가 믿어도 된다라는 건데 엠비티아이는 세계적으로 좀 믿을 수 있는 검사로 평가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혈액형 얘기는 다르죠. 형, 혈액형은 뭐 정말로 그런 과학적인 것이 아닌데 이 남편은 완전히 혈액형에 대한 맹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지금 누구를 만났는데 누구는 혈액형이 뭐 이 혈액형이니까 그 사람은 사귀지 말아야 된다 그러고, 당신도 뭐 이런 이런 행동하는 사람들은 다 그 혈액형이니까 그런 혈액형을 멀리하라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뭐 친구들을 만나거나 모든 행동을 다 혈액형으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 진짜 몇십억 인구를 딱 네, 몇 개의 혈액형으로만 얘기할 수 있다는 것도 참 이상한데, 하여튼 이분은 그랬어요.
음?
근데 맨 처음에는 좀 짜증났지만, 아, 그냥 뭐 단순하게 이 정도는 재미로 넘겨줄 수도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까지 하게 됐다고 합니다.
왜 결혼을 했어?
아, 결혼은 뭐 할 수는 있죠. 뭐 혈액형 정도는 문제가 없는데 혈액형까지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 남편 유사과학의 모든 것을 믿는 좀 특이한 성격으로 보입니다.
응.
뭐 저희 어릴 때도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선풍기를 틀어놓고 자면 질식으로 죽을 수 있다.
아,
이런 <laughs> 이게 막 보, 뉴스에 나온 적도 있어요.
예, 맞아요.
저희 아버지도 뭐 이런 말씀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 예, 저는 뭐 평생 켜놓고 자는데 아무 상관없어요.
저 요즘 켜놓고 자는데.
그래서 신혼 초에 이제 이렇게 선풍기 못 틀게 자, 못 틀고 자게 하고 시간 꼭 맞춰놔라, 어, 방문 열어놔야 된다, 뭐 이런 얘기 계속해서 이 아내 입장에서 무슨 소리 하냐, 그게 말이 되냐라고 처음에는 웃, 웃긴 웃었대요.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오히려 아니 내가 과학적이고 네가 비과학적인데 어떻게 나를 가르치러, 가르치려고 하느냐라고 하면서 잘못된 사실 전하면 안 된다라고 본인이 이걸 너무나 믿고 있는 거예요.
아,
특히 혹시 나를 두고 실험을 하려고 하느냐, 혹시 선풍기 틀어놓고 자면 나 죽을 수 있는데 어떡하냐고 하면서 이때부터 원 씨는 뭔가 이상하다 이 사람, 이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아, 느낌이 옵니다, 좀. 예.
네, 그런데 이상 행동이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 어느 날은 막 선인장을 여러 개를 사와서 여기저기 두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원 씨가 도대체 웬 선인장이냐라고 얘기했더니 남편이 전자파 차단에 선인장이 좋대라면서 여기저기에 선인장을 가져다 놨던 거죠. 심지어 이 남편은 전자파 차단 패치, 필름 이런 것도 대량으로 구매해와서 휴대전화며 노트북 근처며 온갖 데다가 붙여놨다는 겁니다. 원 씨가 찾아보니까 이거 역시도 유사과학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아, 전자파 관련된 물건, 물건 파는 거 공포 마케팅이래. 불안감 자극해서 제품 구매하게 하는 거고 과학적 근거는 없대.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원 씨 말 듣지도 않고 길길이 날뛰었고요. 전자파 때문에 암 걸려서 죽으면 어떡하냐며 이게 다 무슨 무슨 이론이 있다며 이렇게 맞섰던 겁니다. 남편은 그 이후로도 휴대전화 사용 시간도 줄이고 자기 전에는 휴대전화를 저 멀리 두고 자고 이렇게 온갖 유난은 다 떨었다고 합니다.
저런 양반들이 꼭 이 전자레인지에다가 그냥 만두 구워서 먹고 그래요. 자, 팀장님. 그 게르마늄, 게르, 왠지 팀장님 그 손에 뭐 이렇게 팔, 한 거 게르마늄 팔찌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요거는 시계인데요.
아, 시계구나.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사실은 그 자석 팔찌라고 아십니까?
예.
그게 유행했어요.
알죠.
그걸 하게 되면은 몸에 철분이 있다.
예. 응.
철분을 조성하기 때문에 건강해진다고 했는데 저도 두 달 차다가 소용없어서 벗겼고요. 또 하나, 이 귀를 뚫으면은 뭐 머리가 안 아프고 맑아진다고 해서 귀를 뚫을까 말까 하다 안 뚫었어요.
어, 잠깐만요. 귀 뚫으셨어요?
저는 안 믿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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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깜짝이야.
근데 우리 박상희 소장님이 귀를 뚫은 것 같아.
어.
네, 뚫었습니다.
아, 그럼 귀가 머리가 맑아집니까?
저도 뚫은 지 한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뭐 머리가 맑아지는 건 전혀 관계가 없던데요.
관계가 없어요?
<laughs> 네.
아, 그럼 아니군요. 네.
어. 자, 박 변호사님. 그런데 이 이런 그 어떤 유사 과학에 대한 이 맹신이 되게 극에 달했던 게 코로나 시국 때였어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뭐 이전에는 뭐 사실 선풍기 이런 거 크게 문제가 안 돼, 안 될 수도 있는데 가장 결정적인 부분이 코로나십구가 터졌을 때 이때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디서 그런 소문 같은 게 있었죠. 코로나십구 이거 다 뻥이다. 전 세계가 우리를 속이고 있다. 이거 기침인데 제약회사가 이 계약, 계략으로 만든 것이다. 공포 마케팅으로 대국민 사기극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심지어는 급기야 백신 맞으면 안 된다. 백신을 맞으면 큰일 난다. 우리의 자유의지가 뺏긴다. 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이때부터 원 씨는 야, 이게 말이 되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제 혼자만, 근데 중요한 건 아이를 낳았어요. 아이를. 어, 더군다나 이제 막 초등학생이 된 아이가. 그것도 아빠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거 다 또 애가 그냥 보지, 보고 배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남편이 사실은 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는 이런 교육을 안 시켰는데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갑자기 이상한 교육을 시키고 하는데 뭐냐면은 학교, 아이가 학교에 가가지고 이제 배웠습니다. 나무가 아프대요. 기후 때문에. 그러면은 이 남편은 뭐라 했냐면은 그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기후위기는 다 조장인 거야 라고 우기기도 하고 또 기후위기는 누군가 이득 볼 사람이 조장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그 아이하고 엄마한테 그 기후위기는 거짓이라는 주제의 유튜버를 보이면서 유튜버 봐라. 거짓이잖아. 이런 식으로 아마 교육을 시켰던 것 같은데 이분은 너무나 그 안 된 잘못된 유튜브를 맹신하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 사연에서 가장 황당했던, 이 지- 황당해하는 지점이 지금 나오는 부분입니다. 예.
네, 원 씨도 제일 기가 막힌 게 사실 이 부분인데 남편이 지구가 구가 아니라 그러니까 둥글지 않고 평평하다고 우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사가 전 세계를 다 속이고 있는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지구가 왜 평면인지 난 이유를 삼백 개 정도는 댈 수 있다라면서 아내한테 그럼 너도 지구가 둥근 이유를 근거를 좀 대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너무 황당한 얘기를 들으면 말도 잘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원 씨가 아니 지구가 둥그니까 둥글지 이렇게 답을 하면요.
음.
거봐 논리 없지? 이렇게 우기면서 자신의 이 주장을 펼치기 시작을 하는데 남극은 벽으로 되어 있다는 둥, 지구는 뭐 대기가 이렇게 돔같이 생겨서 그 안에 갇혀있는 형태라는 둥 이런 얘기를 늘어놓는다는 겁니다. 하도 황당해서 원 씨가 아니 온갖 과학자들이 다 지구가 둥글다고 얘기를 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남편 왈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라는 겁니다. 인간은 애초에 지구를 벗어날 수가 없는데 우주로 갈 수 있는 것처럼 속이고 그걸 가지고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있는 거다. 그 세력들이 다 속이고 있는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초등학생 아들에게 이 논리를 주입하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 남편의 이런 행동 때문에 원 씨는 남편이랑 대화도 하기 싫고 심지어는 이혼까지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이 정도 되면 이건 약간 뭐 웃을 얘기가 아니라 조금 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자, 뭐 다른 건 다 모르겠는데 지구가 이제 평평하다. 이걸 아들한테 지금 막 계속 가르치고 있는 남편 때문에 고민이라는 건데, 자, 박 변호사님, 저는 이게 조금 이거는 좀 선을 많이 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혼 사유로 보기는 조금 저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뭐 합의이혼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가능성은 있을까 싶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음, 돌이나 흙에 생명이 있다고 믿는 사람도 있긴 해요.
어,
근데 그거는 그냥 믿으라고 저는 그냥 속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런 좀 이상한 생각을 갖고. 저는 혼자 믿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아이한테 저렇게 가르치는 부분이 좀 문제가 돼요. 아이가 좀 눈이 땡글땡글해가지고 평면을 믿고 있는 모습이 저게 좀 충격적이긴 한데 어, 뭐 이혼 사유로 되기는 어렵지만 일단 아이한테 저렇게 하는 부분 학대가 될 수가 있어요. 저는 만약에 좀 심하게 뭐 한다 그러면 지금 저 정도는 문제가 없지만 정말 비과학적인 어떤 자기 지식을 이용해서 아이한테 위해, 위해를 가한다면 아동 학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가 소개하는 이번 사례는 유사 과학이지만 팀장님, 이게 뭐 가령 사이비 종교나 이런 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당연히 틀리죠. 이 남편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과학적 심리 치료를 받아야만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과학적 심리 치료가 있거든요. 과학에 대한, 예, 그걸 심리 치료를 받아야 되지.
어, 과학적.
이 사람이 지금 망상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한테 아까 박 교수님 얘기했잖아요. 얘기했잖아요. 아이한테 계속적으로 주입시키면 학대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아, 심리치료하면 또 소장님 아닙니까 또?
아, 네. 우리가 보통 이제 어, 건망증하고 치매를 구별할 때 건망증은 나중에 아, 이건 이렇게 잘못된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아, 내가 그랬지 참 이렇게 되는데 치매는 나중에 잘 팩트를 설명해줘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데 있죠. 근데 이 치매하고 또 망상 같은 것은 내가 정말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도 내가 믿는 거잖아요. 근데 약간 맹신이라는 것도 그렇게 좀 비슷한 게 있어요. 이게 정말 옳지 않다고 누가 얘기를 해줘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데 그래도 치매나 망상 같은 것은 사실 병으로 분리되고 이미 그런 증상이 일어나면 회복의 가능성이 어, 거의 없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맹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느 날 또 본인의 인지적인 오류를 어, 판단을 하고 내가 좀 잘못 생각했던 것 같네라고 얘기하면서 좋아질 수도 있어요.
어휴.
그게 이제 뭐 인지 오류나 뭐 확증 편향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 가지고 지금 이혼을 할 바는 아닌데 이분한테 아무리 그건 잘못된 거야, 유사과학이야 라고 얘기해도 듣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감정적으로는 괜히 뭐 감정적 싸움이나 이런 걸 소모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 가급적 그래도 합리적인 어떤 이론이나 증거나 이런 학문의 어떤 그런 책이라던가 이런 걸 좀 제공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또 아이한테는 정말 옳은 것에 대해서는 엄마가 가르쳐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 많은 말씀 주고 계시네요.
네, 일단 붉은곰님, 지구 평면설은 선을 넘었죠. 코비빅님, 정말 세상엔 별별 사람들이 다 있네요 하셨고요. 아이 걱정을 가장 많이들 하셨습니다. 영님, 애가 뭔 죄입니까? 저 얘기 나가서 했다가 왕따 당하겠어요 하셨고요. 차, 치밀엄님, 학교에서 가르치는 내용을 아빠가 아니라고 부정하면 아이의 혼란은 누가 책임지나요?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